안녕하세요. 엔타임 강사 연입니다. 오늘 그 캠퍼를 위한 요한계시록 삼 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먼저 그 캠퍼 정의, 대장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예비하는 승리하는 아들들, 이것이 이제 캠퍼의 그 정의죠. 센터에서. 그 요한계시록은 예, 마지막 때에 그 여러 가지 계시들을 또한 이렇게 그 알려주고 이렇게 있지만은, 또한 그 단순히 어떤 스케줄의 스케줄뿐만 아니라 요한계시록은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에 대한 이제 많은 정보와 지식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특별히 승천하신 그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정보와 지식을 우리에게 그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한 이제 캠퍼들을 위한 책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은. 그러니까 다시 오심을 예비하고 승리하는 아들들이 이제 요한계시록의 여러 그 하나님의 스케줄을 알고 이에 대한 어떤 행동과 또 인내, 인내와 이런 것들이 이렇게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오늘 좀 살펴볼 내용은 그 승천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요한계시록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던, 알려주셨던 부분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는 건데, 이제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제목으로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물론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고난에 대해서는 이제 복음서라든가 서신서라든가 또 그 구약의 여러 예언서들 그렇게 다 예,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근데 이제 요한계시록에서의 에서 특별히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또 직접 말씀하셨다. 어떠한 말씀을 하셨느냐? 내가 지금은 산자라. 그러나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신 겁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 보면은 내가 볼 때에 그 발 아래 엎드려 죽은 자 같이 되매, 그러니까 그 요한 사도 이제 앞에 주님께서 영체로 이렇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가라사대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곧 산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이렇게 주님께서는 내가 전에 죽었었던 존, 죽었었다고, 죽었었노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죽었다가 삼 일 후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오늘 살펴보도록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은 어, 시편, 시편 십육 편 십 절의 말씀을 이제 온전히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 그 죽, 죽고 또 살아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그 예언에 의해서, 계시에 의해서, 이렇게 예언에 의해서 또 죽으시고 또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죽으셨던 그 몸, 육체 그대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그대로 그 몸, 죽으셨던 육체 그대로 살아나셨다. 그러니까 어떤 이는 어떤 영체로 부활하셨다 하는 이도 있으나 이는 그, 그 맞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주님은 자신을 영체로 의심하는 제자에게 그 영체가 아님을 부활 후에 제자들에게 직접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복음 이십사 장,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삼 절, 저희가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나타났는데 그 나타난 그 존재를 영으로, 영체로 생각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삼십팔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저희가 너무 기쁨으로 오히려 믿지 못하고 기이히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조각을 드리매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그러니까 주님께서 자신이 이렇게 그 자신을 영으로 부활한 자신을 영으로 영체로 생각하는 이제 제자들에게 이제 영이, 영체는 영은 살과 뼈가 없다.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지금 살과 뼈가 있는 존재다. 그리고 손발을 보이시고 또 구운 생선 하나를 이렇게 드림에 그가 이렇게 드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자신이 육체 그대로 죽으셨던 육체 그대로 살아났다는 것을 이렇게 직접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메시아의 죽음과 부활은 이렇게 아, 그 선지자들을 통해 이미 예언되었던 사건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부활 후에 부활을 믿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책망하시고 설명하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어떻게 말씀하셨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가라사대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곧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렇죠. 이렇게 고난을 받고 고난을 받고 십자가 고난을 이렇게 또한 바-, 받고 자기가 영광에 들어가야 될 거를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 그죠? 여기에는 이제 시편도 포함이 되는 거죠. 이렇듯 이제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 사건 이전에 이미 또한 자신이 십자가에 달릴 것이며 요한의 고난을 받을 것임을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죠? 그렇죠. 십자가 돌아가시기 전에. 그렇죠. 그래서 보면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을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을 땅속에 있으리라. 그렇죠. 주님께서 인자 자신도 요나가 밤낮, 요나가 삼 일 밤낮을 물속에 뱃속에 있었잖아요. 그렇죠. 이렇듯 이제 그런 인자도 사흘 밤낮을, 밤낮 사흘을 땅속에 있을 것이다. 이제 음부, 여기서 땅속이라는 것은 음부, 지옥을 의미합니다. 그렇죠. 음부, 지옥에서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다시 살아나게 될 그 것을 말씀하시면서 사흘 밤낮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어, 어때요? 그 센터 특강 이 강에서 개신교 한국어본, 그러니까 사도신경 누락본을 통해서 이제 그 누락본이라고 하는 요 제목 센터 특강 이 강을 통해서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제 십자가에서 이제 돌아가신 후에 음부, 음부는 이제 지옥 무저갱이죠. 지옥 무저갱에서 삼 일 동안 우리를 위해서 고통받으셨음을 살펴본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 대속은 알고 있지만 십자가의 보혈, 보혈로 우리의 죄를 대속한 것은 알고 있지만 그 음부, 지옥, 특별히 무저갱에서 형벌을, 형벌의 대속, 형벌의 우리 대신에 그 형벌의 대속을 이렇게 받으신 거에 대해서는 아는 이가 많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요 그 사도신경 여기 다른, 다른 그 여러 어, 그 판본에서는 그, 그 부분이 지옥에 내려가셨다는 것이 이제 기록이 되어 있으나 한, 한국어 본 개신교 본에서는 이게 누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선지, 우리 성도들이 많이 이렇게 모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이러한 가운데 주님은 이제 시편 십육 편 십 절을 이제 그 말씀을 이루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 십, 십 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지 않게 하실 것임이니이다. 그죠? 시편 십육 편에 메시아에 대한 이러한 이제 예언의 말씀, 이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대로 이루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을. 그러니까 음부에서, 그러니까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신다. 즉 음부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그러니까 그 주님의 영혼, 메시아의 영혼이 음부에 들어가게 되지만 버리지 아니하시고 이제 빼내셔서 이렇게 빼내셨, 내셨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말씀이죠. 주의 거룩한 자, 주의 거룩한 자로 썩지 않게 하실 것이다. 이게 어떻게 보면 육체도 또한 썩지 않게 이렇게 다시 살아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그래서 음부에서 우리를 위해 고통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은 말씀대로 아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살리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이렇게 살리셨고 죽음 후 살아나기까지의 기간이 삼 일인 이유는 어때요? 삼 일인 이유는 예, 주님께서 요나의 표적을 말씀을 하시, 하셔, 하셨죠. 내가 사, 아, 삼 일 밤낮, 밤낮을 이렇게, 이렇게 사흘 밤낮, 즉 삼 일 밤낮을 이렇게 고통을 받을 것이, 땅 속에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음부에. 그러니까 요나의 표적을 말씀을 하셨, 하셨기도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이제 이 말씀에 주의 거룩한 자의 육체를 썩지 않게 하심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주의 육체, 거룩한 자의 육체를 썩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삼 일 후에 부활하게 하신 거죠. 그렇죠? 그래서 보면은 어때요? 인간의, 인간의 어떤 육체는 어때요? 요 삼 일이 지나면 부패하기 시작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삼 일이 지나면은 부패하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삼 일 후에 예, 그 지-, 지나고 이렇게 육체가 썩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또한 삼 일에, 삼 일 후에 이렇게 부활을 하나님께서 시키신 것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어, 삼 일 동안 이렇게 삼 일 후에 부활하신 거는 요 말씀을 주의 육체 또한 썩지 않게 하신 이러한 온전히 말씀을 이루시고자 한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보면은, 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아, 우리가 아, 거듭 말씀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음부에서의 형벌의 대속, 그죠? 삼 일 동안 음부에서 무저갱, 특별히 무저갱, 그, 그 물로 차여 있는 그 스올, 그 무저갱에서 그 고통을 받으신 거죠. 그리고 다시 살아남은, 그 살아남은 시편, 부활하심은 시편 십육 편 십 절의 온전한 성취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저갱도 여러 지옥의 무적 특별구역으로서 무저갱이 있는데 무저갱도 여러, 어, 그 형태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암흑으로만 이렇게 되어 있고 끝없이 이제 떨어지는 구덩이와 같은 곳인데 암흑의 그 무저갱이 있고 또 물로 차여 있는 시-, 심해, 심연이라고 하죠. 바다 깊숙이 심연의 어떤 무저갱, 그런 무저갱도 이렇게 있고 좀 여러 종류의 무저갱이 있습니다. 근데 그 요나의, 요나의, 요나가 이제 물속에 그 물고기 속에, 물속에서 이제 고통을 받, 받았잖아요. 그죠? 그렇게 요나의, 에, 표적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무저갱 속에서도 이제 심연, 바다 그 물이 이렇게 있는 것과 같은 시-, 물로 가득 찬 그러한, 아, 심연, 소-, 심연 무저갱에서 고통을 받으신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죠. 이 모든 이렇게 주, 주, 죽음과 음부에서의 어떤 고통과 그리고 다시 살아남은 시편 십육 편 십 절의 온전한 성취라고 하는 겁니다. 특별히 삼 일, 삼 일에 뭐 사 일도 되고 뭐 칠 일도 되고 십 일도 이렇게 후에도 부활, 이렇게 부활시킬 수 있잖아요. 하나님은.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연 법칙을 또 생각하셔가지고, 아, 부-, 예, 육체가, 주님의 육체가 부패하지 않도록 삼 일 후에 이렇게 부활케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이제 아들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것처럼 주의 강림하실 때에 첫째 부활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주의 강림하실 때에 부활, 첫째 부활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는 이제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 다음에 살펴보도록 하고, 하여튼 아들들, 캠퍼들은 누구예요? 승리하는 아들들이잖아요. 아들들의 그 진부분 집합 아니에요. 그죠? 그 군사로 선발된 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첫째 부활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캠퍼들, 캠퍼들은 당연히 첫째 부활할 존재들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들들이 성령으로 거듭나면, 거듭난 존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성령으로 거듭나면서 아들들은 죽음을 이긴 존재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은 어때요? 이 물질 세계의 질서를 위해서 주의 메시아 나라 통치를 위해서 주님께서 강림하실 때에 한꺼번에 이 아들들은 한꺼번에 육체로 부활하게 된다. 이 물질 세계의 어떤 왕들로 통치하기 위해서 이렇게 주님의, 주님과 함께 올 때에 육체로, 온전한 육체로 부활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지금의 육체가 파괴된 육체가 아닌 죽지 않는 그 육체죠. 그렇죠. 그러한 온전한 육체로 이렇게 자연, 자연 상태로 이렇게 사망하지 않는 그러한 육체로 부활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그 아담, 아담이 이렇게 불순종하기 전에 이렇게 죽는 존재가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한 존재로 어, 부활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첫째 부활은 먼저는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이 어떤 자들이에요? 곧 하늘 보좌 앞에 성도들이죠. 이 땅에서의 시각이죠. 그죠? 이 땅에서 볼 때는 이렇게 성도들이, 죽은 성도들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이잖아요. 그러나 하늘 보좌 앞에 성도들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늘 보좌 앞에 성도들이 먼저 주님의 강림하실 때에 같이 와야 되니까 아, 첫째 부활하는 거죠. 그리고 이 땅에서의 강림 때에 성도들이 예, 그 첫째 부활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땅에 있는 존재들은 주님께서 이렇게 오실 때, 주님께서 이제 부르실 때에, 강림하셔서 부르실 때에 이제 그 성도들이 첫째 부활을 하게 되는 거죠. 즉 온전한 육체로 이렇게 예, 지금의 몸이 아니라, 육체가 아니라 온전한 육체로 변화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 이렇게 보면은 그 메시아 나라에서 살아갈 온전한 육체로 변화하는 변화체로의 과정이 그 휴거의 본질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 여기 이 땅에 주님께서 오시, 강림하셔서 이 땅에서의 성도들이 주님, 주님께 이렇게 하늘로 이렇게 그 끌어올려 올라가잖아요. 그 끌어올라가는 것이 주님께서 부르시는 것이 그냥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육체로 변화하는 변화체로의 과정을 이렇게 밟게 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늘에서, 하늘 보좌에서 이미 그 첫째 부활한 그 성도와 이제 같은 수준의 온전한 육체로 이제 메시아 나라에 이제 이 물질 세계잖아요. 메시아 나라는 그 메시아 나라의 왕들로서 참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살펴본 거는 이제 죽으신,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주님께서 죽으셨다고, 전에 죽으신 존재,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고 요한계시록 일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신 부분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캠퍼들이 또 주님을 따라서 첫째 부활하여서 메시아 나라의 온전한 육체로 이렇게 들어가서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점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